야, 여기 무슨 수열이야 지금 현재?
등비.
등비 수열이지? 등비 수열은 반드시 조건이 몇 가지가 있어야 돼?
세 가지구나.
총 네 가지가 있어야 돼, 그치? 자, 그러면 뭐가 있어? X는 1이 하나 있을 테고, 그치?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1보다 어떻게 되는 거야? 작을 때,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총 네 가지가 이루어져.
네.
자, 근데 네 가지가 이루어지는데 전제 조건에서 thank you지. 마이너스 1이 필요 없다 그랬어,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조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없어요.
제외시키고 요 세 가지만 해주면 되겠지. 자, 가장 간단한 거 x는 1부터 갖다 대입시켜보자. x1 갖다 대입시켜봐. 그럼 뭐가 됩니까? x1 갖다 대입시키니까.
2분의
즉 f1이라는 뜻이지.
네.
F1이니까 f1은 1 갖다 대입시키니까 뭐가 되지?
2.
그치? 2분의 4가 나오지. 그치?
네.
그럼 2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자. 요 뜻은 무슨 뜻이야? 요 뜻은 지금 x가 결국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는 얘기겠지.
마이너스 1과 1 사이. 네.
이렇게 되겠지. 그럼 현재 뭐가 돼? 거의 분수 형태밖에 안 나오지.
네.
분수 형태는 즉 무한대로 가면 전부 다 뭐가 돼버리는 거야?
0.
그치? 0이 돼버리지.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때 xn은 뭐가 된다고? 0이 된다는 뜻이지. 그치? 자, 다음. 그러면 0이 돼버리니까 남은 거는 뭐밖에 안 남아?
1
위에 거밖에 안 남지. 그럼 이때는 뭐가 되는 거야? Fx는 2x 플러스 1만 남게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다음. 여기가 x가 1이야. 1보다 커. 1보다 크면 무한대로 치고 들어가겠지.
네.
그러니까 뭐야? 이때는 최고차항 미지수로 나눠주는 거야. 그치?
네.
자, 그럼 얘를 최고차항 미지수로 다 나눠주면, 자, 최고차항 미지수로, 뭐 차항이 있어. 계수지, 바보. 최고차항 계수로 미지수로 나누기야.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SN으로, S의 n승으로 다 나눠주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얘는 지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뭐가 되지? 1 플러스 SN분의 1이 될 테고, 요거 나눠주니까 뭐만 남아?
네. X.
X.
X만 남지. 뒤에 거 뭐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럼 뭐만 남게 되는? 얘 0이 될 테고, 그치? 얘 뭐가 되지?
X.
X만 남지. 그러면 얘는 fx는 뭐가 된다고?
X.
X 이렇게 된다고. 총 세 가지 형태가 나오지.
네.
자, 봅시다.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올 거야. 맞습니까?
네.
네.
자, 그러면 여기다 적자. 조금 안 나와. 자, 됐어. 자, 그러면 봅시다. 자, 1일 때가 2야. 맞습니까? 그럼 1일 때 아니면 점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요.
아씨, 안 되네. 아씨, 그래프 저쪽에서 좀 마이너스 치고 들어가네. 아, 그냥 미안한데 잠깐 죽었다가 다시 할게.
멈췄다가 다시 한번 할게. 자, 그래프 다시 그렸어. 봅시다. 자, 1일 때, x 1일 때 y가 뭐밖에 안 돼?
2.
2밖에 안 돼. 그러면 요 점 하나밖에 안 돼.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때는 뭐가 되는 거야? X가 요 범위지, 그치?
네.
근데 요렇게 2x 플러스 1이야. 그러면 y절편 어딜 지나간다는 뜻이야?
1.
1 지나가지. Y절편 1 지나가고 그 다음에 1 갖다 대입시켜. 뭐가 돼?
3.
3이지. 그럼 1일 때 3이라고.
네.
여길 지나가는데 등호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러면 여기서는 요렇게 지나갈 테고, 맞습니까?
네.
줄어요.
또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렇지, 마이너스 1이지. 그치?
네.
그러면 요때 마이너스 1까지 요까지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온다는 뜻이라고.
네.
이해가니?
네.
네.
자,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원점 지나요.
얘는 바뀌잖아. 맞아, 아니야?
네.
네.
Y는 x에서 1 마이너스 1 바퀴 돼야 돼. 그치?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원래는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갈 거야. 그치?
네.
근데 얘는 지금 1이니까 어디가 되지? 여기가 되겠네. 그치?
네.
역시 등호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요.
등호 없어야 돼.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가겠지. 맞습니까? 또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가겠지.
네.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네.
여기서 들어가겠지. 그치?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뭐야? 이게 fx야.
네.
네.
근데 y는 mx라 그랬어. y는 mx라는 게 지금 있는데 y는 mx면 어디가 됩니까? 기울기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지나가면 왜 만나 안 만나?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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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잖아.
네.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 만나지.
네.
그럼 안 만나려면 어떻게 밖에 돼? 요 사이밖에 못 지나가. 맞습니까?
네.
이렇게 지나가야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안 만난다고.
네.
네.
노란색이.
네.
그러면 자, 이렇게 지나가 보자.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지. 원점 지나가 분명히. 알겠습니까?
네.
자, 이렇게 지나가면 만나 안 만나?
만나요.
만나지. 그럼 얘는 안 돼. 얘는 뭐야? 1, 2니까 y는 얘는 2x 그래프가 되는 거야. 맞습니까?
네.
네.
얘는 안 돼. 자, 그러면 얘는 봐봐. 이렇게 지나가면 만나 안 만나?
만나요.
만나요.
만나지.
네.
여기만 안 만나는 것 뿐이지. 여기 자체는 다 만나고 있잖아, 지금. 그치?
네.
그 y는 x도 안 돼. 맞습니까?
네.
근데 요거는 돼, 안 돼?
돼요.
돼요.
안 돼. 문제에서 m은 뭐야? 정수야. 유리수가 아니라고.
아, 네.
이해가니? 그러면 뭐만 되는 거야? 여기 지나갈 때만 된다고. 그치? 1 안 돼. 2 안 돼. 개수, 그치? 그럼 3 지나갈 때만 여기가 어디 되겠어?
돼요.
요렇게 지나갈 때 원점 지나갈 때 되겠지. 여기 지금 비어 있잖아. 그치?
네.
그럼 m은 3밖에 안 된다는 뜻이야. 이해 갑니까?
네.
끝. M은 3 하나. 다.
자, 문제에서 얘가 뭐라 했냐면 수열이 제가 2차식으로 나와 있어. AN하고 BN 얘가 전부 다 2차식의 수열이야. 그럼 얘를 따지면 얘는 뭐가 되겠어? 뭐 PN 제곱, PN 제곱 플러스 뭐 QN 플러스 뭐 R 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맞습니까?
네.
그럼 얘도 뭐가 되겠어? 얘도 똑같이 PN 제곱 플러스 QN 플러스 R 이런 형태로 될 거라고.
네.
근데 문제는 1이 나왔어. 1이 나왔다고 했으면 결국 뭐야?
같다.
얘하고 얘 같겠지 지금. 그치?
네.
그걸 이제 알 수가 있어. 자, 그러면 바로 답 나오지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야, B의 100항이 더 크겠어? 아니면 B의 N항이 더 크겠어?
N이 더 크죠.
N이 더 크지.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맞습니까? 그럼 얘는 같은 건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왜냐면 얘가 더 큰 걸로 들어가니까.
네.
그치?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결국 뭐야? 조건과 똑같은 거야.
네.
그래서 결국 얘는 뭐야? 답 1 정답. 이렇게 알 수가 있다. 할 필요도 없지. 자, 근데 이거는 너네가 저번에도 학교 시험에서 중간고사 때 한번 나왔던 문제야.
네.
자, 예외가 있어. 수렴일 수도 있어. 얘가 왜 똑같으니까 갖다 빼주면은 빵이 나오잖아. 그럼 수렴이 되는데 문제는 아닌 경우가 있지.
네.
뭐가 아닌 경우가 있어? AN이 PN 제곱 플러스 QN이고 맞습니까?
네.
BN이 뭐가 되는 거야? PN 제곱만 있어. 이렇게 있어. 그러면 B 이쁘게. 자, 그럼 두 개 빼면 뭐만 남아?
QN.
QN 남지. 자, n이 무한대로 가. 그럼 얘는 뭐가 돼버리는 거야?
뭐.
뭐 발산이 돼버리지.
네.
그러니까 수렴이 될 수도 있지만 얘가 뭐도 될 수 있는 거야?
발산.
발산도 될 수 있다는 걸 알면 돼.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럼 얘는 수렴인데 얘 정답이야, 우선은.
네.
얘가 뭐 해줘야 돼? 분자 유리화 해줘야겠지.
네.
분자 유리화 해주니까 밑에는 뭐가 오겠어?
루트 AN 플러스
루트 an 플러스 루트 bn이 되는 거고 위에는 an 마이너스 bn 이런 형태로 될 거야.
네.
그치? 자, 이제 무한대 이제 들어가줘야겠지.
네.
자, 그러면 얘도 답이 바로 나올 수 있는데 뭐가 된다면 다 쓸 필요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없어. 어차피 n이 무한대로 가면. 그치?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최고차항만 중요한 거야.
네.
그럼 얘는 pn 제곱 쓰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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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겠지.
네.
얘도 결국 뭐가 되겠어? Pn 제곱 쓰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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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겠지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여기 an 마이너스 bn이야. 빼니까 뭐만 남게 되는 거야?
QN.
그치? qn만, 이 q가 틀릴 수도 있어. 맞습니까?
네.
그러면 뭔지 모르지만 n만 남아 현재.
네.
그치? 그 다음에 상수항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자, 최고차항 뭐야?
N제곱 루트 N제곱.
루트 n제곱? 결국 똑같은 말은 뭐야?
N.
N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 n제곱 n제곱 없애.
네.
그럼 최고차항 없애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상수.
2 루트 p가 나와 안 나와?
네.
나와요.
루트 p가 두 개지? 위에는 뭐가 되는 거야?
얘만 남아. 얘 없어지고 얘만 남아 안 남아? 물음표 이거만 남아 안 남아?
네.
남아요.
남지. 그럼 이게 답이라고. 뭔 숫자가 나왔을 거 아니야.
네.
그치?
네.
원 당연히 숫자가 나올 거야. 그치?
네.
그럼 이 형태가 숫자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수렴이야, 발산이야?
수렴.
수렴. 그래서 이건 수렴. 답은 기역, 디귿. 자, 봅시다. 홀수잖아. 홀수는 가장 작은 홀수가 뭐가 있지?
1.
어렵게 생각하지 마. 1이야. 0부터 크면, 그치?
네.
뭐가 있지? 3.
3,
그다음 뭐가 있지? 5, 7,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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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디까지 간다고?
7, 6n 플러스 2n.
2n까지 간다고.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n일 때 얘 등차 수열이잖아, 지금 현재. 그치? 그러면 얘를 만약에 A1, A2, A3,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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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만약에 n일 때는 AN항이야. 그치? 이때 공식은 뭐가 되지? 2n-1 나와. 일반항이.
네.
근데 현재 여기서는 2n일 때야. 그치? 그럼 얘가 지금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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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얘가 이렇게 돼야 안 돼?
네.
되겠지? 자, n일 때 요 n이지. 맞습니까?
네.
자, 그러니까 요 n일 때 뭘 갖다 대입시켜 주는 거야?
2n.
2.
2n을 갖다 대입시켜 주지. 그러니까 여기는 2 쓰고 여기가 뭐가 들어간 거야?
4n, 4n.
2n이 들어가, n짜리 2n이 들어가겠지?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 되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4n
4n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1.
4n 마이너스 1이 여기가 이렇게 일반항이 될 거야. 자, 문제는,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뭐야? 작은 수부터 쭉 치고 들어왔지. 맞습니까?
네.
그럼 작은 수부터 왔으니까 얘가 최소가 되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공식 배웠을 때 합 공식은 어떻게 되는 거지? 얘 합이야. 지금 총합이니까. 합 공식은 어떻게 됐어?
2분의 2분의
2분의 n a 플러스 l, 첫 항 플러스 끝항이었어.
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2분의 들어가는데 여기는 지금 뭐야?
N개.
n일 때야, 2n일 때야 우리가 지금 하는 게.
2n일 때.
2n이지. 그럼 n 대신 여기다 2n을 써줘야지.
네.
자, 첫 번째 항 얼마야?
1.
1이야.
네.
플러스 끝항 뭐야?
4n 마이너스 1.
4n 마이너스 1.
그치. 4n-1. 끝항 4n-1이야. 일반항은 보통 끝항이라 하지. 그치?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니까 답은 뭐가 되는가? 여기서는 2분의 8n제곱 되겠지?
네.
2분의 8n제곱 되니까 약분시키니까 뭐가 되는 거야?
4n 제곱.
4n제곱 이렇게 나온다고. 즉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4n 제곱.
4n제곱 이렇게 하나 튀어나온다고.
네.
자, 다음 두 번째는 맨 큰 수가 뭐야?
6n 플러스 6.
얘 짝수야 홀수야? 딱 봐도 짝수지.
짝수.
짝수지. 6n 플러스 6이가 무조건 짝수가 되는 거지.
네.
그럼 요 바로 앞에 있는 게 뭐가 되겠어?
6n 플러스 5.
홀수.
그치. 6n 플러스 5가 홀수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반대로 들어갈게. 여기다 적게.
6n 플러스 5. 얘가 가장 큰 홀수가 되는 거야.
네.
그럼 그 다음 작은 홀수는 뭐가 되겠지?
6n
6n 플러스 3.
그렇지. 그 다음 작은 홀수는 6n 플러스 1이 되겠지. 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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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거야, 지금 현재. 그치?
네.
자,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첫 항이 6n 플러스 5야.
네.
그러면 공비는 뭐가 되는 거지? 아, 공비란다, 지금 미안. 공차는 마이너스 2가 나왔어, 지금 현재.
공차. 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일반항 구할 때 어떻게 한 거야? 일반항 구할 때 AN은 어떻게 구했어? 여기서 A 플러스 n 마이너스 1d로 배웠어, 지금 현재.
NA. 아,
맞습니까?
네.
자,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A, n항이 아니지.
네.
뭐야?
2N.
A, 2, 2n항이야. 그러면 A에 나오나? 나오는구나. 2의 n항은 그러면 첫 항은 우선 그대로 써주면 되겠지. 맞습니까?
네.
플러스 여기가 뭐가 들어가줘야 되는 거야?
2n
그렇지. 2n 마이너스 1d가 돼야 된다고. 이렇게.
네.
이 공식이 들어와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공식을 갖고 안 잘리게 하니까 자, 이 공식을 써보자. 그러면 알겠어?
네.
자, 그러면 A, N, A, E, N, E, N, E N, E N은 자, 첫 번째 항이 뭐야? 여기서 첫 번째 항이 뭐야?
6n
그렇지. 6n 플러스 5가 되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 여기서
마이너스 2요.
그렇죠. 마이너스 2인데 여기가 n 들어갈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전체적으로 하니까 얘는 뭐가 되겠지?
마이너스 2.
그렇죠. 2n 마이너스 1 들어가. 우선 알겠습니까? 그 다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들어가 주면 돼, 안 돼?
네.
이렇게. 똑같잖아. 여기 들어가 주면 되잖아. 이렇게.
아,
그럼 왜 마이너스 한 거예요?
어디 마이너스 들어가?
2n 앞에.
미안, 미안. 플러스. 미안해. 내가 잘못 봤어. 자, 그러면 얘는 계산해보자. 그러면 6n 플러스 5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4n 플러스 2 나와, 안 나와?
네.
나와요.
그럼 얘는 뭐가 되지?
2n 플러스 7.
와, 또 잘려. 하니까 2n 플러스 7이 나온다고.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일반항이 되어버린다고, 지금 현재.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합 구해주면 돼, 안 돼?
돼요.
되겠지. 일반항이 결국 무슨 항이라고 그랬어? 끝항이야. 너 졸리지? 눈동자 풀린다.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이 들어갑시다. 2분의, 자, 그러면 2n으로 들어가 해줘야겠지, 그치?
네.
2n 들어가지고 얘는 지금 최대초 들어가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첫 항 뭐야?
6n 플러스 5.
그치. 첫 항 6n 플러스 5가 되는 거야. 첫 항 6n 플러스 5야.
네.
자, 맨 마지막 항이 뭐야? 뭐라고?
2n 플러스
2n 플러스 일반항이 끝항이 된다고. 자, 그러면 플러스 2n 플러스 7이 된다고. 이해가니?
네.
자, 그러면 얘를 계산해 주니까 2분의, 이게 할 필요 없는데 괜히 했네. 얘가 8n이지?
네.
그러면 8n 플러스 10이 나와, 안 나와?
네.
그러면 계산 들어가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2 빼면 돼요?
그럼 2 빼자.
삭제될 거야, 이쪽은. 그치?
네. 8n 플러스 12.
그렇지. 정말 8n 플러스 8n 제곱이 아니니?
12 아니에요?
8n 제곱, 8n 제곱 플러스 12.
아, 네.
n 제곱 플러스 12n 이렇게 나오겠지.
N.
맞습니까?
네.
자, 끝났네. 자, 그럼 얘 구하랬지, 지금 현재.
네.
얘 구하랬으니까 는 들어가면 limit 써주고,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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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어디가 있냐? 여기가 뭐였어?
4n 마이너스
4n 제곱.
4n 제곱이 되고, 저기는 뭐가 되는 거야?
4,
8,
8n 제곱 플러스 12n이니까 최고차항만 필요하니까 4분의 8이니까 다음 뭐가 되는 거야?
2.
2.
그치, 답은 2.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